사람들이 나를 좋아했으면 좋겠다. 다들 한 번쯤 생각해 보셨죠? 근데요, 생각보다 방법은 간단합니다. 데일카네기 인간관계론에는 핵심 원칙 6가지를 정확히 알려주고 있습니다. 저도 이미 20년째 실천하고 있습니다. 덕분에 많은 사람들과 호의적으로 지내고 있습니다. 이 6가지를 실천하시면 누구든 호감형이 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다른 사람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세요. 척이 아니라 진심입니다. 두 번째, 웃으세요. 말보다 먼저 마음을 여는 게 웃음입니다. 웃는 연습을 하세요. 세 번째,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주세요. 사람은요, 자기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에게 반응합니다. 네 번째, 상대가 자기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해주세요. 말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많이 들어주는 게 매력입니다. 다섯 번째, 상대의 관심사에 맞춰 이야기하세요. 내 얘기보다 상대 얘기 중심으로요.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, 이 모든 걸 진심으로 하세요. 가식은 결국 상대가 다 압니다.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되는 6가지 행동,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세요.